형, 저 고민 있어요.
임마는 뭐 운동은 안 하고 고민만 했었노. 오늘은 또 뭐는데?
형한테만 말하는 건데요. 제가요, 저 툭티가 좀 심한 것 같아요. 티셔츠 입을 때마다 개신경 쓰임.
아이씨, 눈깔이야. 만 이백 킬로그램 윗가슴 볼륨에 푹 죽어 있으면은 상대적으로 그 툭티가 더 부각이 되는 기야.
오씨, 듣고 보니 그러네. 그럼 윗가슴 빵빵하게 키우면 툭티가 좀 커버 되겠네요.
그렇지. 이백 킬로그램 맨 벤치만 주 때리면 로켓 발사된디. 이래 윗가슴부터 확실하게 키워주면 에? 의지간한 툭티는 커버가 충분히 되지.
오씨, 그럼 저 윗가슴 키우는 법 좀 알려주세요. 검정 머스핏에 통바지 입고 헌팅 포차 가서 여자 꼬셔야 된단 말이에요. 히히.
먼저 무슨 운동이든 간에 예열이 중요한 거야, 알지? 윗가슴을 예열을 시키려면 어찌하겠노?
윗가슴 워밍업 하려면 인클라인 프레스?
단순한 자세. 그게는 바벨로 하는데 가동 범위도 짧고 예열이 제대로 되겠나? 네 헬스장에서 이래 이래 하는 거 맞나 이게? 이거를 뭐 뭐 underhand dumbbell pec fly 뭐 뭐 그래 하는데 그게 아니야.
이래 가벼운 덤벨 잡고 이래 이게 쭉쭉 올려주는 게야 이래. 아, 이거 몸 좋은 형들이 하는 거 봤어요. 이게 윗가슴 운동이었구나. 어깨 운동할 때 하는 프론트 레이즈인 줄.
하, 핑시가. 그게는 손등이 이래 위에 가게 하는 기고, 이게는 이래 손바닥을 위로 가게 해가지고 치어 올리는 기지.
아, 나 그냥 가르쳐주면 되지. 겁나 면박주네. 건다리야 뭐야.
뭐 아니 그렇겠노?
아, 아닙니다. 근데 이거 할 때는 팔은 펴는 거예요, 구부리는 거예요?
오, 상당히 금방진데 날카롭대. 이게는 운동 내내 팔을 약간 구부리고 상단에서 가슴 근육을 쫙 쥐어 짜준다 생각하고, 내릴 때도 막 쉐리만 푹 이래 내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완할 때도 이래 천천히 통제하면서 이래 내리는 기야. 워밍업인데도 와 달달하게 맛있다.
이거 몸 좋은 사람들만 하는 건 줄 알고 손도 안 댔는데 해보니까 윗가슴 자극 찌릿찌릿하게 먹는데요. 왜 이걸 몰랐지?
차스가 몸 좋은 사람들 하는 운동이 뭐 따로 있나? 이런 운동 저런 운동 잘 배워서 써먹으면 되는 기지. 이게는 루틴 처음에 윗가슴 예열하기도 좋고 중량 쉐리에서 뭐 틀어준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가볍게 집자기도 좋다 이거. 윗가슴 키울 때는 막 이게 나 필수지 필수.
오, 약간 어깨도 워밍업 돼서 본 운동할 때 어깨 부상도 예방될 것 같아요. 개 쌉꿀팁 감사합니다.
마 이제 본 운동 들어가야 안 되겠나? 윗가슴 볼륨 채우는 데는 딴 게 필요 없다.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오, 드디어 본 운동이다. 다 뒤졌다.
자식이 뭐 방방 뛰기는. 이게는 바벨로 하는 만큼 중량은 좀 걸어주긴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막 마구잡이로 들어가다가 이씨 어깨 개작살난디. 빈봉부터 이렇게 궤적을 좀 잡아보면서 간을 봐야지. 이 바벨을 이거 우대로 내려야 되는지 않아?
윗가슴 타겟이니까 윗가슴 아님?
어? 자식이 웃지 알았지? 그래 맞아. 그렇다고 이거를 뭐 쇄골까지 내릴 필요는 없고 중간 가슴보다 살짝 위로 요래 내리면 되지. 요래.
형, 근데 이거 할 때 바벨 너비는 얼만큼 넓게 잡아야 됨?
요게 무슨 뭐 knurling이라고 이래 안 미끄러지게 파놓은 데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엄지손가락만큼 요래 넓게 잡으면 되지. 이게는 중량을 야금야금 올려가면서 막 탈탈탈 털어주는 거야. 확실하게 털어주는 게야. 니 그러고 이 thumbless grip 알지? 이게는 플랫 벤치도 위험한데 인클라인은 놓쳤다 하면 모가지로 떨어지니까네. 이 뭐 저 세상 가는 기라 인간하면 까불지 말고 overgrip을 해라. 알았지?
아니 근데 형, 벤치할 때도 그렇고 인클라인까지 하면 손목 너무 꺾이는데 프레스 할 때마다 손목 개 아픔.
막 그러니까네 보호대 차는 기지. 뭐 이게 뭐 폼인 줄 아나?
아니 중량도 낮은데 헬린이가 보호대 좀 오버 아님?
하, 핑시가 초보자가 뭐 뭐 뭐 근육이 없지 관절이 없나? 에?
그죠? 남의 눈치 볼 필요 없는 거죠?
하, 신체에서 제일 얇은 데가 오대고 손목 아이가 그 길에 있는 무거운 쇠덩어리만 밀고 땡기고 뭐 전혀 능하는데 그게 안 아프겠나? 그럴 때 이래 이 wrist wrap 똘똘 감아주면은 단단하게 지지를 해주니까네 뭐 벤치 프레스고 숄더 프레스고 뭐 자신감 있게 밀어제끼지. 뭐 완전히 살아있지.
오이씨, 그거 어디 거임?
마 브렁크 wrist wrap 몇 번 얘기한 것 같은데 뭐 기억을 못하지. 아무튼간에 어디 헛다는데 돈 쓰지 말고 이런 거 하나 좀 마련해놔라고.
이번엔 진짜 샀지롱. 이걸로 내일부터 프레스 다 찢었다. 히히.
자, 그러고 이게는 내 윗가슴 필살기인데 인클라인 벤치에서 케이블 프레스를 하는 기지. 케이블은 장력이 일정하니까네. 그래갖고 뭐 뭐 뭐 케이블 특유의 뭐 그런 텐션감이라는 게 있는 기지.
가슴 짜주기도 좋고.
아따 마마 달달하다.
아니 형, 자극도 잘 들어가고 가슴 짜주기도 좋은 것 같긴 한데요. 형이니까 그렇게 하죠. 케이블 차지하기도 눈치 보이는데.
그래가 내가 딱 준비했지. <laughs> 덤벨로 하면 되지. 케이블도 좋긴 한데 이게 더 뭐 가동 범위를 크게 크게 쓰면서 운동 볼륨 채우는 데는 왔다지.
오, 이건 저도 할 수 있을 듯. 확실히 가동 범위 크게 크게 쓰니까 바벨하고는 자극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지. 이게는 코어를 딱 잡아주고 숨을 훅 내쉬면서 오일로 똑바로 밀어주는 기야. 덤벨이 이래 딱 닿을 때까지 짜주는 거지. 비나 윗가슴에 딱딱 때리 박히는 거야.
맨날 플랫 벤치랑 chest press machine만 했는데 이제부터 incline dumbbell press도 안 빼먹고 꼭 챙겨서 할게요. 아니 따로 이렇게 챙겨서 야무지게 패주니까 윗가슴 볼륨이 벌써 빵빵하게 찬 것 같아요. 이러다가 티셔츠 다 작아져서 갖다 버려야 할 듯. 히히.
와, 임마 이거 뭐 호들갑은 역시 로니 콜먼급이네. 벤치 프레스도 좋지만은 이래 윗가슴을 고마쉘이 확실하게 타겟을 해줘야 남부럽지 않은 티셔츠 핏을 만들 수가 있다 이기지. 오늘 뭐 윗가슴을 잘 무는데 이 형님이랑 단백질 보충 좀 하자.
와, 게이드. 오늘 단백질 보충 뭘로 해요? 소고기?
웬 소리고, 얘 부산 왔으면 당연히 꼼장어지.
누나, 이거 봤어요? 비투비 이민혁이라는데 와씨, 아이돌이 몸 완전 지리지 않음? 얼굴까지 작아서 덩치 개 커 보이는 듯.
헬스 너무 심하게 안 한 잔근육이라 딱 좋은 듯. 저 정도가 은은하게 옷핏 딱 좋은 slender 근육이지.
하, slender요. 이런 장난하나. 저 정도 가슴각 나오려면 운동 삼 년은 뒤져라 조져야 되거든요.
집에서 푸시업 맨날 하면 저 정도 생기는 거 아님? 이제 헬스 제대로 해서 bulk up 하면 딱 보기 좋을 듯. 히히.
그런가? 이 정도면 잔근육으로 봐야 되나? 형들 생각은 어떤?
대식이 형 이거 봤어요? 아, 이 형이 요즘 아이돌 몸 원탑이라던데.
무엇이 원탑? 이민혁이 선에서 바로 정리됐구만은. 아이 그러고 무엇이 워터밤이 뭐 올림피아가 와 이리 벗었노?
아니 솔직히 이 정도면 아이돌 원탑 아님?
너 약간 이 어깨 라인 좀 타고난 것 같다. 어.
와씨 어깨라인 개부러움.
하헤이 뭔 소리고. 이민혁이 봐봐라. 에이 저 이제 태닝도 안 하고 허이멀거이 해갖고 저래 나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저 저 저 아래 가슴 라인 뭐 뭐 뭐 살아있네.
그런가? 듣고 보니 그러네. 태닝빨 빼고 보면 이민혁이 더 좋은 듯. 아니 근데 요즘 워터밤 허들 개높아짐. 몸 구려서 갈 수가 없네. 형들 이거 봤어요? 비티에스비 bulk up 한 거라는데 아 이 정도면 진짜 선 넘은 거 아님? 아니 군대 가서 삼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 bulk up 하는 게 이게 말이 됨? 아이씨 대기업의 횡포가 이런 건가? 아 이 정도면 진짜 차은우랑 같이 구속시켜야 되는 거 아님? 형 박재범같이 잔근육 위주로 몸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됨?
뭐 저 정도면 뭐 삼 개월 바짝 하면 만들지.
에이 아무리 그래도 삼 개월 만에 어떻게 만듦?
고중량 쉘이면 되지. 에? 니 뭐 트질라라고 그거 아나?
임마 이거 뭐 데드 막 삼백 킬로그램씩 때려 갈기니까네 로이드 압살하는 몸 나온다 이가. 허터뭐 저 살아있네. 참나 적당한 근육량이 목표인데 고중량 뭐하러 침.
아, 잘 들어라. 니가 겁나 많은 근육량을 목표로 해야 겨우 근육이 요만큼 붙는다. 아나 한개 중량에 끝없이 도전해도 무엇이 될까 말까인데 뭐 적당한 근육량 쉘이 지게 비까요?
아니 근데 고중량 치면 펌핑감도 없고 힘만 들던데.
그 맛에 중량 치는 기야. 예? 스쿼트, 데드, 벤치 삼 대 운동 막 이런 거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 힘을 끌어다 쓰니까네 몸 전체가 굴빵해지지.
그죠? 역시 근육 키우려면 고중량이 답이죠.
하, 요 팔랑귀 자세. 요 밑에 고중량 스트렝스 루틴 남겨놓을 테니까네 뭐 뭐 뭐 적당한 근육 똥 싼 소리 하지 말고 잠만 말고 따라온나.